비타민? 프로바이오틱스?
Be careful! 멀티비타 프로바이오틱스.
지금까지 이런 발언은 없었다. 이것은 비타민인가 프로바이오틱스인가?
오셨어요, 매니저님? <laughs> 비타민하고 프로바이오틱스 꼬박꼬박 챙겨 먹고 싶은데 잘 안 되네요. Be careful. 멀티비타 프로바이오틱스. 비타민 하나, 프로바이오틱스 하나. 바쁜데 챙길 게 너무 많다. Be careful. 멀티비타 프로바이오틱스. 그런데 말입니다. 하루에 필요한 비타민, 거기에 프로바이오틱스까지 한 번에 챙겨 먹는다는 게 가능한 것일까요? 우리는 그것이 궁금합니다. Be careful. 멀티비타 프로바이오틱스.
가지가지한다. 어?
엄마.
아우 속상해. 코피 봐 코피. 비타민하고 프로바이오틱스가 한 병이면 끝난다는데 너나 좀 먹어.
오늘도 챙겨 먹지 못했다면 be careful! 비타민과 프로바이오틱스 케어를 풀로 채워 한 병에 멀티비타 프로바이오틱스.
야쿠르트.
야쿠르트.
아.
<laughs>